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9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2020년도 사명자 대회 시작하기 전에 교회 회복을 위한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총회의 공의로운 판결이 정당한 법적 효력을 갖는다 하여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하는 소식으로 우리에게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명자 대회 두 번째 주간에 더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불법 용역을 데리고 교회당 출입을 막는 데 대한 손해배상을 명하여서 교회가 회복되는 데 큰 걸음을 내딛는 결정적인 계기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고 묵상하고 원고를 쓰면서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하였습니다. 앞으로 진행되는 사명자 대회 기간에 몇 번의 선물을 더 주실지 기대됩니다. 이렇게 원고를 다 쓰고 이제 이 새벽기도 영상을 녹화하려는데 하나님께서 더 큰 놀라운 기쁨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교회의 예배당 예배가 회복된다는 감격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이제 사명자 대회 기간 동안 이 사명자 대회 50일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기쁨의 예배를 드릴 때에는 교회를 재창립하는 것과 같은 감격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 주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완전한 교회 회복, 그리고 그동안 중단되었던 교회를 회복하기 위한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큰 선물을 우리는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눈물 흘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그 시대를 상상해 봅니다. 아무리 회개를 선포해도 돌이키지 않는 유다 백성, 이 백성으로 인하여 나라의 유다 왕국의 성전의 파멸과 파국을 예감하며 예상하며 선지자의 눈에는 눈물이 그치지 않습니다. 1절의 말씀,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예레미야는 성령의 감동을 받고 하나님의 계시를 전합니다. 유다 백성이 심판을 받게 되고 멸망하게 되는 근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존전에서 하나님 면전에서 코람데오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다가 결국은 패망하며 멸망하게 된 근원적인 이유는 무엇일까? 1절부터 9절까지입니다. 거짓되었기 때문이다. 진실을 외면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거짓말하지 말고 진실되게 살아라. 그 반대로 가면 반드시 패망할 것이다. 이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긴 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유다가 멸망하게 되는 이유는 첫 번째, 거짓을 말하며 사는 겁니다. 둘째, 거짓에 근거하다 보니 진실하지 않은 겁니다. 셋째, 그러다 보니 악에 악을 쌓는 겁니다. 더 악해지는 겁니다. 이렇게 점점 더 악을 향해 치닫게 되는 근원적인 이유가 무엇인가? 심판의 네 번째 이유입니다. 그러면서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찾아 부르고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자부심을 가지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에 거짓을 의지하고 진실하지 못하고 더욱 악으로 악으로 향해 치닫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죄악 가운데 있는 이웃과는 친하지도 말고 자기 형제도 믿지 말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 거짓말쟁이이기 때문입니다. 4절이 그 뜻입니다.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마치 우리가 몇 년 동안 대면하며 그 고통을 당하였던 바로 그 사람들의 모습을 머릿속에 떠올리게 됩니다. 거짓말하고 진실하지 못한 사람을 형제로 두고 친구로 두고 스승으로 두고 지도자로 믿고 따르게 되면 그 마지막은 결국 패망이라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잠언 12장 22절이 동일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아멘. 우리의 삶 속에 거짓으로 이어지는 삶은 결국 하나님 면전에서 버림을 받고 멸망할 뿐임을 기억하고, 때로는 손해를 보더라도, 때로는 우리의 모든 명예가 깎여져 내려가는 일이 있더라도 오직 여호와 앞에 진실된 삶을 살기를 다시 한번 경각하며 경계하며 주님 앞에 결단해 봅니다.
유다의 멸망의 이유의 근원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고, 그러기에 거짓을 의지하고 진실되지 못한 삶을 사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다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회를 주고 기회를 주고 선지자들을 보내어서 회개하고 돌이킬 것을 촉구하여도 오히려 그들을 박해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시겠다. 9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 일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심판의 결과 어떠한 일이 벌어질 것인가? 솔로몬의 영화를 자랑하던 그 예루살렘을 폐허 황무지로 만들어버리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땅이 성냥이 굴이 되게 하겠고 유다 성읍들이 황폐하여 사는 주민들이 없는 그런 황무한 땅이 되게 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 11절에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나오는 일입니다. 14절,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을 따랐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상숭배의 죄에 빠지게 된 것이다. 하나님의 징계는 1차로 쓴 쑥을 먹이고 독한 물을 마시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리시는 벌이 쓴 쑥처럼 독한 물처럼 얼마나 고통스러울 것인지를 상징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는 칼을 보내신다. 즉 바벨론 군사들을 보내어서 진멸하기까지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그들이 도망갈지라도 바벨론 군대가 끝까지 쫓아가서 칼로 그들을 진멸하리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9장 22절을 보겠습니다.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바벨론의 침략으로 성이 무너지고 성전이 불탈 것이며 이 난을 피해 도망가는 이들, 즉 피난민들조차 바벨론 군대가 따라가서 진멸할 것이기에 온 나라 영토에 썩는 시체들이 뒹굴들 것이며 아무도 장사 지내줄 사람이 없어 썩는 시체가 온 땅에 냄새를 풍기며 그렇게 뒹굴러 다닐 것이다. 차마 상상하기 어려운 그런 비극의 땅이 될 것이다. 장차 이런 심판이 임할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 괜찮다고 안심하지 말고 자기 자랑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 자랑하지 말고 자기를 신뢰하지 말고 무엇을 자랑해야 할까요? 바로 23절이 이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만 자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짓을 의뢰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뢰하며 진실되이 살아라. 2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기 지혜도 자랑하지 말고 자기 용맹도 자랑하지 말고 자기의 부요함도 자랑하지 말라. 이 모든 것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자기가 가진 것인 양, 자기가 만들어낸 것인 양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지 않고 자기 자랑하고 자기 것인 양 교만하고 거기다가 더 가지려 하고 남의 것까지 빼앗으려 하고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알려고도 하지 않으니 하나님께서 다 빼앗아 갈 것이다 경고하시는 겁니다. 자기를 자랑하는 자는 이렇게 다 빼앗길 것이요, 하나님만 자랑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더 주실 것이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겸손 또 겸손 또 겸손, 하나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며 사람 앞에서 겸손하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너의 지혜와 너의 용맹과 너의 능력과 너의 부요함을 사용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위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의 성취를 위하여 내 모든 것을 헌신하고 사용하라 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진짜 지혜로운 자의 삶이고 진정한 예수의 제자의 삶이다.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지혜를, 자기 용맹을, 자기 부요함을 자랑하지 말지니 무엇을 자랑해야 할 것인가? 24절입니다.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을 요즘에 어감을 잘 살려 번역한 표준 새번역으로 해석을 대신하여 읽겠습니다. 오직 자랑하고 싶은 사람은 이것을 자랑하여라. 나를 아는 것과 나 주가 긍휼과 공평과 공의를 세상에 실현하는 하나님인 것과 내가 이런 일 하기를 좋아한다는 것을 깨달아 알만한 지혜를 가지게 되었음을 자랑하여라. 나 주의 말이다. 다시 요약해 봅니다. 자랑해야 할 것은 자기 지혜, 자기 능력, 자기 부요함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을 아는 것을 자랑하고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자랑하라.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이 땅에 실현하는 것을 좋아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실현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자랑하라. 그리고 너에 대해 자랑할 것이 있다면 이러한 것을 깨달아 알만한 지혜를 가지게 되었음을, 물론 이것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이지만 하나님을 깨달아 아는 지혜를 가진 것, 너의 세상적인 잔꾀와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깨달아 알게 된 그 지혜를 가진 것, 그것을 자랑하라 말씀하는 겁니다. 자기를 자랑하는 자는 필 망할 것이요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는 형통할 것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는 멸망의 파국의 순간에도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들어 쓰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은 자만이 진정 하나님의 참된 자녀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자인 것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9장의 말씀, 그 가르침을 요약 정리합니다. 첫째, 거짓과 음모를 의지해 사는 자는 반드시 멸망한다. 둘째, 자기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만 자랑하고, 자기에 대해 자랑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가진 것, 이것은 얼마든지 자랑해도 좋다. 이 가르침을 오늘 우리에게 주십니다. 진실로 이 말씀 따라서 거짓과 음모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면전에서 진실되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추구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자랑하며 진정 자랑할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깨달아 아는 지혜를 가지게 되었음을 자랑하며 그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나하나 실현해 나가고 실천해 나가는 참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서울교회 새 시대를 새롭게 건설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역의 기쁨으로 모두 쓰임받는 서울교회 귀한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명자 대회 공동기도문 첫 번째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비정상적 비대면 시대를 초래한 코로나19 사태가 종식되게 하시고 코람데오 신앙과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서울교회가 회복의 문턱에 다다라 기뻐하였는데 회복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지나간 수년간의 고난의 시기를 결코 잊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가르침 잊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세상에 내세우실 수 있는 그런 신앙의 공동체를 바르게 세워나가는, 그러나 겸허하게 겸손하게 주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께 조아리면서 주님의 그 뜻을 실현해 나가는 거룩한 교회 공동체로 다시금 서도록 저희에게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 본문을 통해 주신 말씀처럼 거짓을 의지하는 자는 필히 멸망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의지하는 자만이 산다고 하신 그 말씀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 면전에서 진실되게 사는 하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적 지혜, 재물, 능력, 업적 내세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내세우고 하나님만 자랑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만 추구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고 서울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명자 대회 마무리하는 그때에 참 감사로 창립 20주년 기념예배, 서울교회 재창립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서울교회 되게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